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당신이 관심 가질 만한 거래가 하나 있습니다. 아몬이 타소니스의 옛 철로를 이용해 뭔가 미심쩍은 메비우스 화물을 운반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열차를 파괴해달라는 의뢰를 받았는데 제겐 그럴 인력이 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당신이라면 가능할 것 같기도 한데 어떠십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이씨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네네. 무슨 일? 후방 지원 대기 중. 뭐? 에이, 깜짝.
사령부
야, 야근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광물이 부족합니다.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정신 바짝 차려.
준비 완료.
지옥으로 보내주마.
적은 적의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목표를 포착했습니다. 저 열차가 목적지에 도달하기 전에 날려버리십시오.
목표가 달아나려 합니다. 어서 제거하십시오.
광물이 부족.
건설로봇 준비 완료.
히페리온이 오늘 작전은 뭐지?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어디 드러나 볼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쁘지 않은데.
계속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예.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광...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말해보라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안 좋은 일인가요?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네.
광물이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여기까지였던 것 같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긴 못 지켰는데요.
정거장에서 또 다른 화물이 출발하는 것 같습니다. 열차를 지연시킬 시간입니다.
후방 계속하세요.
베이스를 보내는
뭐라고 하셨죠? 어디 한번 놀아볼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연구 완료.
이상무, 듣고 있어요. 장전 완료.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간 증폭 활성화.
업그레이드 완료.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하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진행할 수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네.
사령부 업그레이드 주 목표 파괴.
대상을 성공적으로 제압했습니다.
안 좋은 일. 에이, 깜짝이야. 예, 알았다고요. 예, 네. 예, 예, 대장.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 광물이 부족. 업그레이드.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무래도 히페리온을 불러야겠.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잡아야 할 열차가 또 하나 생겼군요. 사령관님, 열차를 놓쳐서야 쓰겠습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자, 나쁘지 않은데. 야, 남자답게.
무슨 일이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래쪽 선로에서 열차가 빠르게 이동합니다.
광물이 부족.
특급 배송인가 봅니다. 가능하면 저 열차를 파괴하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사령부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지금 공습을 명령한다.
확실히 끝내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신 똑바로 차려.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업그레이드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경고. 주 목표가 달아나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 아, 알겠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뭐, 그렇게 하겠소. 누가 호출하셨소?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바로 이거지. 잘했어.
정거장 두 곳에서 열차가 동시에 출발하고 있습니다. 열차를 둘 다 저지하려면 신속하게 움직여야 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 드러나 볼까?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광 업그레이드 완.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저들의 열차 중 절반 정도를 파괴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 목표 파괴.
어딜 가시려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엔진 소리
광물이 부족합니다.
적의 공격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호출하셨소? 여긴 못 지켰는데요.
누가 호출하셨소?
동맹 기지가 공격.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열차가 또 하나 출발합니다. 저 화물이 전달되지 않게 막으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
누가 호출하셨소? 아, 그렇소. 누가 호출하셨소? 무슨 일이요? 느긋하게
밴시들이 움직인다.
알겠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호출하셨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딱 맞췄군.
에이, 깜짝이야! 누가 호출하셨소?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동맹 기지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밴시들을 부르겠어.
터빈 출력 최대로.
누가 호출하셨소?
이상무.
아, 그렇소. 누가 호출하셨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히페리온이 접근하고 있다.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시간 증폭 가동. 이제 우리 조직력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이러다 밟히겠는데. 자, 남자답게.
들어.
베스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래쪽 선로에서 또 급행열차가 들어옵니다. 저 열차를 제거하고 싶다면 빨리 움직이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누가 호출하셨소? 연결됐소.
동맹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 목표 파괴.
좋았어. 바로 이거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보너스 목표 완료.
아, 그렇소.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그렇소. 말씀하시오. 누가 호출하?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습 명령을 내리겠어.
무슨 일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들에게 이제 수송할 화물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거의 다 됐습니다, 사령관님.
자, 남자답게.
함정이다. 맡겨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맡겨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게 맡기시오. 이동 중이요. 말.
수행할 수 없습니다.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동맹 기지 목표 파괴.
목표를 쓰러뜨렸습니다.
라자.
함께라면 못할 것이 없습니다.